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나도 부자가 되고 싶은데 가진 게 없어서 뭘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니면 하루 만 원 가지고 뭘 할 수 있다고 그래? 아마 많은 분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고민을 시원하게 날려줄 하루 일만 원으로 부자 되는 법, 그 중에서도 복리의 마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은행, 예금처럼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달리 방식과는 달리 복리는 원금에 붙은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쉽게 말해 돈이 돈을 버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마법 같은 효과죠. 처음에는 그 차이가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마치 작은 눈덩이가 언덕을 굴러 내려가면서 점점 커다란 눈덩이가 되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복리의 힘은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마치 눈덩이가 불어나듯 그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그럼 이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투자 기간입니다. 복리는 시간이 길수록 효과가 증대됩니다. 십 년 투자와 이십 년 투자는 단순히 두 배의 시간이 아니라 수익률에서는 훨씬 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복리의 매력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이십 대부터 투자를 시작한다면 사십 대나 오십 대에 시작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도 훨씬 큰 자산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시간은 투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둘째, 수익률입니다. 연 일 퍼센트의 작은 차이라 할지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여러분의 자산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 칠 퍼센트 수익률과 연 팔 퍼센트 수익률의 차이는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미미한 차이 같지만 복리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간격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이는 좋은 투자 상품을 고르는 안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셋째, 투자 금액입니다. 비록 하루 일만 원이라는 소액으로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룰 때 여러분의 자산은 복리의 힘을 타고 훨훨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이 일만 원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미래를 위한 씨앗이자 복리의 마법을 가능하게 하는 작은 불씨입니다. 매일 꾸준히 이 씨앗을 심고 물을 주는 과정이 쌓여 결국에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명심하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돈이 돈을 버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많은 분이 소액 투자는 의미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작 만 원 가지고 언제 부자가 돼? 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소액 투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적은 금액으로도 투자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큰 돈이 없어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이점이죠. 투자라는 거창한 시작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고 누구나 쉽게 발을 들일 수 있게 합니다. 둘째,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 효과가 극대화되어 소액이 큰 돈으로 불어날 수 있습니다. 매일 만 원이 꾸준히 쌓여 복리의 엔진과 만나면 예상치 못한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른바 티끌 모아 태산이 복리 투자에서는 현실이 되는 것이죠. 셋째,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소액이기 때문에 한 곳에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여러 바구니에 나누어 담아 혹시 모를 손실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액 투자는 투자의 문턱을 낮추고 위험을 관리하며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품고 있는 현명한 전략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는 소액 투자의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주식이나 펀드 등에 매달 꾸준히 투자하면 시장 상황에 관계없이 평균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매달 정해진 금액을 투자하기 때문에 고점에서는 적게 사고 저점에서는 많이 사는 효과를 자연스럽게 누리게 됩니다. 이는 감정적인 투자 결정을 줄이고 꾸준히 자산을 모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ETF 투자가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상장지수 펀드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며 여러 주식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줍니다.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어 안정성을 높일 수 있죠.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면 국내 대표 기업 이백 곳에 한꺼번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별 기업 분석에 대한 부담 없이 시장 전체의 성장에 투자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연금저축 펀드도 좋은 선택입니다. 세액공제 혜택은 물론 장기적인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은퇴 후에 안정적인 삶을 계획하면서 동시에 복리의 힘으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한다면 먼 미래에 여러분에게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소액으로 주식을 꾸준히 매수하는 주식 모으기 전략도 있습니다. 하루 일만 원, 이만 원씩 꾸준히 모아가면 어느새 상당한 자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삼성전자 주식 한 주씩 모아간다고 상상해보세요. 처음엔 미미하겠지만 몇 년 후에는 제법 많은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게 될 겁니다. 이는 마치 밭에 매일매일 씨앗을 심는 농부의 마음과 같습니다. 당장은 작은 씨앗이지만 언젠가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는 투자는 여러분의 갑발을 키우는 훈련과도 같습니다. 처음에는 푼돈 같아 보여도 꾸준히 해나가는 과정에서 투자에 대한 이해와 멘탈이 단단해지는 거죠. 작은 돈으로 시작하여 투자 시장의 흐름을 읽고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큰 자산을 다룰 수 있는 그릇이 커지게 될 겁니다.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 자기 수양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시간 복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매일 소액으로 주식을 모아가는 투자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매일 정해진 금액이 자동으로 매수되는 시스템을 구축하면 시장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겪는 심리적 불안감이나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퀀트 투자라고도 불리는 이러한 자동 매수 시스템은 사람의 감정이 배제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객관적이고 꾸준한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설정한 규칙에 따라 기계적으로 매수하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투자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절약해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실제로 소액 장기 투자의 수익은 상상 이상입니다. 월 백만 원을 투자하고 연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정했을 때 오 년 후에는 약 칠천이백만 원, 십 년 후에는 약 일억 팔천만 원, 이십 년 후에는 무려 육억 오천만 원, 그리고 삼십 년 후에는 약 십팔억 원에 달하는 놀라운 자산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일만 원 투자, 즉 월 삼십만 원이라고 해도 그 효과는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꾸준함이 낳는 기적이죠. 여러분의 현재 월급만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금액이 복리의 마법을 통해 현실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예상 수익률은 복리 계산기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칠십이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복리로 자산이 두 배가 되는데 필요한 기간을 간편하게 계산하는 방법인데 칠십이를 연 이자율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연 팔 퍼센트 수익률이라면 칠십이 나누기 팔 즉 약 구 년이면 자산이 두 배가 된다는 뜻이죠. 이것만 봐도 복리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액 장기 투자는 매력적인 전략이지만 몇 가지 유의사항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장기적인 관점 유지입니다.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라는 말처럼 장기적인 안목으로 복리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둘째, 분산 투자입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ETF 등을 활용하여 투자 위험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산업이나 기업의 모든 자산을 투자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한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을 높입니다. 여러 자산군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위험을 분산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해야 합니다. 셋째, 수수료 및 세금 고려입니다. 실제 수익률은 시장 상황, 투자 상품, 수수료, 세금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투자 상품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수수료와 세금 부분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작은 수수료 차이가 장기적으로는 큰 수익률 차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자동 매수 시스템입니다. 심리적인 동요 없이 꾸준히 투자하기 위해 자동 매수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우리의 감정은 종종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방해합니다. 공포에 팔고 환희에 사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자동 매수 시스템을 통해 감정을 배제한 기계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투자 목표 설정입니다. 네 개의 통장 전략 아이에스에이, 연금저축, 아이알피, 씨엠에이 등을 활용하여 투자 목표를 구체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어떤 목표를 위해 얼마의 기간 동안 얼마의 금액을 투자할 것인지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목표가 명확해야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성에 반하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사고 싶을 때 안 사고 팔고 싶을 때 참는 것이 투자의 본질입니다. 군중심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탐욕과 공포라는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을 거스르는 일이기 때문에 매우 어렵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극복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우리가 겪는 투자 과정에서의 수많은 어려움, 시장의 등락, 심리적 고통들은 우리의 그릇을 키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워렌 버핏의 명언 중 십 년 이상 들고 있을 주식이 아니라면 단 십 분도 들고 있지 말라는 말처럼 장기적인 안목과 끈기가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 거대 자본이 쉽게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합니다. 시간은 우리 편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멘탈은 성공 투자의 가장 든든한 기반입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 자금, 주택 자금, 자녀 교육 자금, 은퇴 자금 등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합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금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한 자산의 하락 위험을 다른 자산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와 같은 자산 배분 전략이나 경제 상황에 관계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영구, 포트폴리오 같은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가 했던 말처럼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이 말은 투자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매일 만 원을 꾸준히 투자하는 것, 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는 것은 지겨울 수도 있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겨움을 이겨내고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이 결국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실한 농부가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것처럼 우리도 꾸준히 투자라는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으로 꾸준히 나아가야 합니다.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그리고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는 길은 특별한 사람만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하루 일만 원이라는 작은 씨앗으로 시작하여 복리의 마법과 꾸준함이라는 물과 거름을 준다면 누구든지 부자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첫걸음과 끈기 있는 노력을 응원합니다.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